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일월 이십사일 어, 수요일이고요. 네, 오늘 날씨는 좀 포근해졌습니다. <laughs> 아, 벌써 이제 십일월도 어, 이제 한 주도 이제 안 남았네요. 네, 어, 시간이 참 빨리 흐르는 것 같습니다. 예, 제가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ESG 뉴스 브리핑이에요. 예, 첫 번째 뉴스는요, 에스케이씨예요. 근데 에스케이씨와 대상과 LX인터내셔널 이 삼 개 회사가 합작사를 설립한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. 아, 여기서 대상이라는 회사는 혹시 여러분 청정원 아세요? <laughs> 그 대표적인 우리 식료품 업계에서 조미료, 예, 조미료나 뭐 간장이나 이런 등등 해가지고 이 청정원 하면 모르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. 이 청정원 또는 뭐 종갓집 이런 등등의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이러한 조미료나 음식료 이런 것들을 생산하는 식품업계의 대표적인 대기업 중에 하나인 대상이 이 에스케이씨와 만났어요. 근데 이 에스케이씨는 사실은 또 대표적인 우리나라 이차 전지 업체 중에 그 이차 전지 배터리의 그 동박, 이 동박을 생산하는 큰 대기업 중에 하나거든요. 그러니까 좀 서로 너무나 성격이 다른 <laughs> 두 회사가 또 만났는데 거기에 또 LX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는 또 뭔가요? <laughs> 이 엘엑스 인터내셔널은 옛날에 엘지 상사, 엘지 종합상사가 이 이름을 바꿔서 엘엑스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가 됐거든요. 본, 그 본 원류는 엘지, 엘지 그룹에서 태동된 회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런데 이 엘엑스 인터내셔널은 사실은 전 세계의 글로벌 무역을 담당하고 있는 종합 상사거든요. 자, 그러면 에스케이씨와 대상과 또 이 엘엑스 인터내셔널 이 세 개의 회사 중에 공통점이 있습니까? 공통점이 하나도 없죠. 그런데 어떻게 이 회사가 이 세 개의 아무 관련도 없는 회사들이 만나서 갑자기 합작사를 세운다고 하느냐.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서로 다른 산업군에 있는 회사들이 만나서 뭘 하기로 했느냐. 친환경 생분해 신소재를 생산하는 그러한 합작사를 설립하기로 결정을 내렸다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그 이 친환경 생분해 신소재는 과연 그러면 누가 먼저 개발을 했을까? 이거는 아무래도 이제 이차 전지의 그 동박 회사로 알려진 에스케이씨가 이 이차 전지 배터리의 동박뿐만 아니라 원래 그 화학 기반이거든요. 이게 이제 화학, 그 화학의 어떤 화합물, 이제 여러 가지 그런 고강도 화합물을 이 생산해내는 회사예요. 근데 이 에스케이씨가 최근에, 최근에 어, 이 고강도 생분해 신소재 플라스틱을 이 개발을 해냈거든요. 어, 그래서 이게 이제 그건 뭐냐? 아, 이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진 건데, 어, 조금 더 이제 생분해가 되니까 그걸 버렸을 때 자연에서 백 퍼센트 분해가 되는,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가 되는 그러한 생분해성 플라스틱을 에스케이씨가 개발을 했었어요. 아, 왜 에스케이씨가 이 식품업계의 대표적인 회사인 대상과 합작을 하려고 했을까요? 음. 이, 어, 이 대상은 오랫동안 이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뭐 청정원, 어, 그다음에 뭐 종갓집 등등 해가지고 이 오랫동안 장류, 간장, 된장, 뭐 쌈장, 뭐 이러한 이 장류를 발효시켜서 그거를 이제 제조해 왔던 경험이 풍부한 회사예요. 그래서 이 대상의 그러한 발효의 역량과 그 경험을 활용해서 이 생분해성 플라스틱의 주요 원료를, 그러니까 석유가 아니라 바이오매스를 바탕으로 해서, 바이오매스라는 건 뭐냐면요, 이 이렇게 목축업할 때 그 동물이나 축산업에서 나오는 그런 분뇨 있죠. 분뇨나 이제 나무, 이제 나뭇잎이 썩어가지고 이제 막 그 낙엽들 있죠. 낙엽. 그러니까 이 숲에서 나오는 이 식물의 부산물 또는 목축업에서 나오는 이 동물의 부산물, 이런 것들을 다 합쳐서 바이오매스라고 해요. 근데 앞으로 이 대상이 이 바이오매스에서 유래한 원료를 바탕으로 발효를 시켜서 그것을 이 생분해성 플라스틱의 주요 원료로 공급하기로 하는 그러한 합작사를 지금 에스케이씨랑 같이 하기로 이번에 그 업무 협약을 한 겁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엘엑스 인터내셔널이라는 그 회사가 이제 다시 가세를 했죠. 앞으로 이제 이 엘엑스 인터내셔널이 그동안 쌓아왔던 그 해외 마케팅 역량, 무역회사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글로벌 네트워크가 얼마나 많겠습니까? 지난 육십 년간 쌓아왔던 글로벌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해서 이 제품 판로를 개척하기로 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제품 판로를 개척해 줄 회사 하나, 그 다음에 이 생분해성 플라스틱의 원료를 바이오매스에서 뭔가 추출해서 그걸 발효시킬 수 있는 식품업계의 회사 하나, 그리고 정말로 생분해성 플라스틱의 신소재 개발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 하나, 이 회사들이 셋이 뭉쳐가지고 새로운 합작사를 만들기로 한 겁니다.
네. 자, 그러면 이 도대체 이 생분해성 플라스틱 시장이 뭐 얼마나 커서 그러냐? 그런데 실제로 전 지구상의 플라스틱 문제가 얼마나 심각합니까? 지금 뭐 미세 플라스틱 하면 뭐 지금 플라스틱 쓰레기로 가득 차 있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전, 전 이제 세계 각국이 플라스틱 세금을 도입해서 어 이제는 플라스틱을 이제 서로 수입하거나 수출할 수 없도록, 그러니까 플라스틱 쓰레기를 이제 예전에 우리나라도 중국에 수출을 했다고 해요. 그 쓰레기를. 근데 이제 중국은 더 이상 플라스틱 쓰레기를 받지 않겠다 하고 선언을 했고, 유럽에서는 플라스틱과 관련돼서는 특히 일회용 플라스틱에 관해서는 세금을 매기겠다 하고 올 일월에 법안이 통과가 됐죠. 이런 식으로 이제 플라스틱을 사용하면 그만큼 이제 세금이 붙거나 그거와 관련된 어떤 이제 책임을 이 각국이 부담을 해야 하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또 그리고 탄소 국경세 같은 게 있어가지고 이제 뭔가 이 그 이산화탄소 배출을 많이 하는 그러한 제품일수록 이제 국경을 넘어갈 때마다 관세를 더 부과를 해야 돼요. 이제 유럽이 그걸 통과를 시켰죠. 그러니까 이제 일반 플라스틱 제품을 사용하는 사-, 그 기업일수록 부담이 큰 거예요. 일반 플라스틱보다는 차라리 이 이산화탄소 배출이 거의 없는 생분해성 바이오 플라스틱을 좀 더 활용하겠다. 좀 더 값을 더 내더라도 우리는 이에스지의 평가 지수에서 점수를 더 받기 위해서는 좀 더 이산화탄소 배출이 덜한 제품으로 바꿔나가야 하기 때문에, 이래서 이제 생분해성, 이 친환경 소재가 훨씬 더 그 시장이 확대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어쨌든 전 세계적으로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의 규제가 강화되고, 그리고 이제 이 버려진 플라스틱, 일명 폐플라스틱이라고 하는데, 그 폐플라스틱을 재활용하려는, 그러니까 이 폐플라스틱으로부터 새로운 원료를 뽑아내려고 하는, 추출하려고 하는 그러한 새로운 또 이런 신산업이 발전하고 있거든요. 어, 그래서 지금 현재 글로벌 그 생분해성 플라스틱 또는 바이오 플라스틱 시장이 이 엄청나게 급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. 음. 그래서 이번에, 이번에 이 삼 사가 합친 거예요. 우리 이 세 개의 회사가 합쳤잖아요. 각각의 회사가 지금 투자한 금액이 에스케이씨는 총 천사십억 원, 그리고 대상은 사백억 원, 그리고 엘엑스 인터내셔널은 삼백육십억 원을 출자하기로 이번에 결정을 했다고 해요. 그러면 이게 이천이십삼 년도에 상업, 상업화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연간 칠만 톤 규모의 생산시설을 세운다고 합니다. 그러면 전 세계의 두 번째 규모의 그 생분해성 플라스틱 제조 회사가 된다는 거예요.
두 번째. <laughs> 야, 이렇게 이제 플라스틱 시장이 이제 기존의 플라스틱은 저리 가라. 이제 버리면 저절로 자연에서 썩을 수 있는 그 생분해성 플라스틱으로 발빠르게 이제 그 제품의 교체가 시작되고 있다는 거죠. 이 수요가 훨씬 더 커질 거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시장의 그 급성장하는 그런 규모를 일찌감치 본 에스케이씨가 그 발효 기술을 가지고 있는 대상, 그리고 이제 이 글로벌 이런 판로 개척을 할 수 있는 엘엑스와 만난 거죠. 하, 새롭게 출범하는 합작사가 내년부터 정말 잘 되길 바랍니다. 네. 자, 두 번째 뉴스는요. 효성 티앤씨와 관련된 얘기예요. 효성그룹에서 대표적으로 우리나라 섬유업계의 정말 대표적인 주자라고 할 수 있죠. 효성 티앤씨가 사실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한 수준에서 스판덱스 판매량 일 위인 그런 업체입니다. 어, 기술력도 좋고, 어, 특히 이 효성그룹의 이 효성 티앤씨가 최근에 이 버려진 어망, 폐어망을 리사이클링, 재활용해서 새로운 그 나일론 원사를 뽑아내서 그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, 그게 제가 예전에 한번 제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어요. mipan 리젠이라고 한다고 했습니다. 예, 근데 이 그러한 그 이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효성 티앤씨가 이번에, 이번에 여수 광양만 항만공사와 손을 잡고서 이 버려진 페트병 있죠. 어, 우리 뭐 생수 마시면 그 페트병, 어, 그 페트병을 친환경 섬유로 뽑아내는, 추출해내는 그러한 자원순환 시스템을 구축하기로 이번에, 어, 업무 협약을 맺었다고 합니다. 네. 자, 세 번째 뉴스는요. SK케미칼이에요. 재활용 관련된 또 프로젝트를 얘기하고 싶은데요. 아, 이 SK케미칼이 이번에는 화성시, 경기도 화성시와 경기도 주식회사와 업무 협약을 맺고서 어, 이 화성시와 동탄의 신도시에서 그 매일매일 그 쏟아지는 그 페트병 쓰레기들 있죠. 예, 이 페트병을 리사이클링하는 그 생태계 구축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기로 했느냐. 이 공공 배달 앱, 이 배달 특급이라는 공공 배달 앱이 있다고 합니다. 그것을 활용해서 이제 그 페트병, 특히 이제 생수 같은 그 투명한 페트병 있죠. 그것을 이제 수거를 해가지고 좀 더 재활용을 좀 많이 할 수 있도록, 어, 그렇게 좀 이제 이 경기도 화성시와 동탄에서 버려지는 그러한 그 투명한 페트병들을 다 수거해다가 SK케미칼에 갖다 주면은, 제공을 하면 SK케미칼에서 그것을 어떻게 또 가공을 하느냐. 알피이티라고 해서 재생 페트로 가공을 해가지고 코폴리에스터 생산 원료로 사용하거나 또는 가방이나 의류나 용기 등의 그런 재활용 제품 생산업체에 재생 페트로 공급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
야, 이거는 그러니까 뭐냐면 어, 이 경기도에서 만들어진 그런 배달, 공공 배달 앱을 좀 활용을 하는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그 공공 배달 앱을 통해서 이 이제 페트병을 수거를 할 수 있나 봅니다. 그런 다음에 이걸 가지고 이제 SK 케미칼에서 그거를 이제 새, 또 재생 페트병으로 가공을 해서 이제 다른 업체에 또 넘기는 거죠. 음. 자, 네 번째 뉴스는요. 한국콜마예요. 한국콜마는 화장품의 또 대표적인 오디엠 업체입니다. 네. 그래서 이 한국콜마가 아, 이 나이스 평가 정보라고 아세요? 나이스 평가 정보? 네. 저는 이제 가끔씩 어, 제 이제 개인 신용 평가 뭐 그게 매달 이렇게 나이스 평가 정보에서 매달 저한테 뭐 신용 등급에 뭐 이동이 있습니다, 없습니다. <laughs> 이런 메일이 와요. 제가 예전에 이 나이스 평가 정보에 가입을 한 적이 있거든요. 아, 그러면 이제 이렇게 유료 회원으로 가입을 하면은 제 신용 등급에 대한 어떤 변경 사항을 이제 메일로 알려주더라고요. 어, 근데 이제 그 나이스 평가 정보와 함께 한국콜마가 엠오유를 맺어가지고 그 이제 한국콜마는 아무래도 화장품 업계에서는 또 대기업에 속합니다. 그래서 한국콜마의 그 관련된 협력사들, 중소기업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 화장품을 이제 그 뭐 소재를 납품하는 그러한 기업, 화장품 용기를 납품하는 기업, 뭐 근데 등등등등 해가지고 그 협력사들에게 이에스지 평가를 좀 제대로 받을 수 있게 어, 그러한 중소형 협력사들의 어, 이에스지 경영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프로그램이나 컨설팅을 좀 해달라. 그러니까 그 협력업체들과의 이 이에스지 역량 강화를 위해서 업무 협약을 맺은 겁니다. 음, 자, 그 다음에요. 다섯 번째 뉴스는 에스케이가, 아, 이제 제가 에스케이그룹이 다른 대기업들, 뭐 삼성이나 엘지나 현대보다 훨씬 더 이 환경을 생각하는 또는 이렇게 그 윤리 경영을 생각하는 이게 또 사회적 가치를 생각하는 이에스지 경영을 더 막 선도적으로 하고 있다라고 제가 방송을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정말 제 뉴스 브리핑에 SK 관련된 계열사들이 많이 언급됐거든요. 근데 그 이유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뭐 에스케이가 뭐 다른 대기업에 비해서 뭐 남다른 무슨 방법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에스지 친환경 교육 플랫폼인 써니를 그 구축을 한 거예요. 온라인 플랫폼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뭐냐면 SK 그룹 차원에서 그 각 계열사들에게 이제 직원 교육을 시킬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제 직원들도 이에스지 경영 교육을 받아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친환경 교육, 그러니까 이 비즈니스 모델을 친환경적으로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전환시킬 수 있는가 하는 부분을 교육을 시킬 수 있는 그런 플랫폼, 음, 그 이름이 써니라고 합니다. 어, 그래서 이제 그 정말 이에스지란 무엇인가라는 개념부터 시작해서 그거를 비즈니스랑 연결시킬 수 있는 그 이런 친환경 또는 녹색, 그린 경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은 비즈니스랑 연결을 시킬 수 있을 것인가, 그런 것까지 이제 하나의 어떤 프로젝트로 이렇게 다룰 수 있는 맞춤형 교육 과정이라고 해요. 어, 그거를 이제 사내의 직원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플랫폼으로 만들어서 어, 올 오월 달에 오픈을 했다고 합니다. 일명 환경 칼리지, 그러니까 환경대학이에요. 그래서 사실은 이 써니는 그 온라인 버전이고요. 이 에스케이가 카이스트, 카이스트의 녹색 성장 대학원과 함께 환경 에너지 심화 과정을 만들어 가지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오프라인에서는 카이스트의 대학원과 함께 운영을 하고 있고, 온라인에서는 써니에서 또 그 넷 제로, 뭐 수소 에너지, 뭐 수소 경제, 자원순환 시스템, 뭐 이제 이러한 등등 이 환경적인 이슈와 비즈니스를 연계한 그러한 내용들을 지금 이제 커리큘럼화 해가지고 그 교육 프로그램을 지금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. 아, 지금 대기업 차원에서는 이런 식으로 지금 직원 교육을 시키고 있구나. 그러니까 환경 분야에서 그린 경제, 이 녹색 경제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비즈니스가 지금 바뀌고 있는가, 응? 그리고 이제 이에스지란 무엇인가, 이러한 개념부터 시작해서 이제 심화된 그러한 교육 과정까지 지금 이렇게 단계별로 이제 이수를 하고 있다는데, 아, 이 민간에서는 이제 대기업은 돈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만 민간에서는 사실 대학에서 이제 올해부터 뭐 이에스지 경영과 관련된 수업이 좀 들어가는 것 같고요. 대학원 차원에서 이에스지 관련된 그러한 이에스지 경영 관련된 이제 커리큘럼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그런데 본격적으로 대학, 이제 대기업이나 이제 중소기업 차원에서도 이에스지 경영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 관련된 전문가가 필요하거든요. 각 기업들마다 이에스지 전담 부서가 생길 예정이기 때문에 이 뭔가 그 이에스지 전문가가 필요해지는 시점이에요. 어, 또는 환경 전문가, 환경 경영 전문가, 이에스지 컨설팅 전문가 등등 이런 이제 이에스지 분야에 어떤 그 직업적으로 이러한 그 전문가가 필요해지기 때문에 저는 이제 민간에서도 이에스지 교육과 관련된 어, 또는 컨설팅과 관련된 프로그램이 나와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관심을 가지고 에스케이에서 어떻게 교육을 하고 있는가 제가 보고 있습니다.
네. 자, 그 다음, 아, 여섯 번째 뉴스는 오비맥주인데요. 오비맥주가 결식 아동들에게 어, 이 쌀 케이크를 기부했다고 합니다. 특히 뭐 대한민국 쌀리는 쌀맛 난다 라는 그러한 그 캠페인을 통해서 이 어떤 일천만 원 상당의 기부금을 마련해 가지고 결식 우려가 있는 아동들에게 이 이제 쌀 케이크를 기부했다는 훈훈한 소식입니다. 음, 그리고 어, 마지막으로 그 던킨 도너츠와 관련된 소식이 있어요. 그 던킨 도너츠는 에스피씨라는 그 이제 우리나라의 또 대표적인 어, 또 이런 제빵 그 식품업계죠. 에스피씨의 던킨이 앞으로 그 다회용기, 그러니까 뭐, 뭐죠? 이제 텀블러 같은 거, 텀블러 같은 거를 쓰면은 가지고 가면요, 천 원을 할인해 준대요. 천 원. 어, 이게 이십팔 일까지 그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. 이것은 뭐냐면은 그 던킨 매장과 해피포인트 애플리케이션, 해피앱이라고 하는데 그것을 통해서 참여할 수가 있대요. 음, 그래서 십일월 이십팔 일까지 해피앱에서 제공하는 다회용기 사용 시 천 원을 그 쿠폰을 다운로드를 해가지고 그걸 이제 가지고 던킨 매장에 가서 사용하면 된다고 합니다. 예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그 뉴스 브리핑을 마치고요. 또 조만간 아, 또 알찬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